랙돌 고양이는 마치 귀여운 인형처럼 부드럽고 온순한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이들을 개냥이라고 부르기도 해요. 왜냐하면 랙돌은 마치 강아지처럼 주인을 잘 따르고 애교를 부리기 때문이죠. 집에 들어서면 마치 환영하는 듯이 다가와서 무릎에 앉거나 살짝 발을 갖다 대며 나 여기 있어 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주인을 졸졸 따라다니는 모습은 정말 사랑스럽답니다. 이 고양이들은 호기심이 많고 새로운 환경에 잘 적응해요. 그래서 낯선 사람이나 새로운 장난감이 나타나면 언제나 먼저 다가가서 탐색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제가 한 번은 친구를 집에 초대했는데 랙돌 고양이가 친구에게 먼저 다가가서 얼굴을 비비더라고요. 그 모습이 얼마나 귀엽던지 친구도 금세 매료되었답니다. 또한 랙돌 고양이는 차분한 성격 덕분에 어린아이들과도 잘 지낼 수 있어요. 아이들이 장난감을 던지면 그걸 쫓아가며 열심히 놀기도 하고 때로는 아이들이 무릎에 앉아있는 것을 좋아해요. 이들의 다정한 성격 덕분에 가족과 함께 하는데 최적의 반려동물로 손꼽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죠. 그럼 랙돌 고양이와의 하루를 상상해볼까요? 아침에 일어나면 따뜻한 햇살이 비치는 창가에서 랙돌이 조용히 자고 있어요. 조심스럽게 다가가서 귀여운 털을 쓰다듬어주면 고양이가 살짝 눈을 뜨고 나를 바라보며 아침이구나 하는 듯한 표정을 지어요. 그런 고양이의 모습을 보면서 하루가 시작되는 느낌이 정말 좋아요. 그리고 저녁이 되면 함께 소파에 앉아 티비를 보며 소중한 시간을 보내요. 랙돌 고양이는 제 무릎에 앉아 졸리운 눈으로 티비를 바라보며 가끔씩 제 손에 머리를 비비며 애교를 부려요. 이렇게 소소한 일상 속에서 느끼는 행복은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답니다. 이렇게 랙돌 고양이와의 하루는 언제나 사랑과 웃음으로 가득 차 있어요. 여러분도 이런 귀여운 친구와 함께하는 행복한 일상을 꿈꿔보세요.